올라간다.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번개콩입니다. 삼십팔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명령문이죠. Throw away. 버려라. 자, 뭘 버려라? 너의 자신의 hesitation. 음, 주저함. 음, 주, 주저함 아니고 주저를 버리고. 자, 그리고 또 forget 명령문이죠. 자, 잊어버려라. 모든 너의 concerns. 우려들. 자, 우리 아들은 <laughs> 우려들을 버려라. 자, about 뭐에 대해서? 자, whether you are musically talented or, 자, whether you are 이렇게 썼네요. 자, or whether you can sing, 또 whether you are 또 이렇게 썼네요. 자, 여기까지. 자, 너가 음악적으로 부사 재능이 있어졌든 수동, 혹은 whether 너가 노래를 하던 혹은 음악 악기를 연주하던 상관없이 이러한 우려사항들을 버려라. 자, 그러면 앞에는 뭐가 나와요? 쫄려면은 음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겠죠. 음악을, 노래를 부르든 연주를 하든 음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나오고, 자, 그 다음 이때는 그냥 우려사항을 갖다 다 쳐내버려, 버려. 그럼 뒤에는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혹은 결과적으로 어떤 결과가 이렇게 할 때 나타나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악은 appeals, 호소력을 가지는데, 그래서 호소한다. 음, 또 앞으로 갈게요. 자, 호소하는데 powerfully하게, 강하게. 자, to 누구에게? 어린 아이들에게. 자, watch 명령문 보아라. 자, preschooler는 pre가 이전이에요. 미취학 아동. 미취학 아동들을 얼굴을. 자, 그리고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에 첫 번째 명사는 얼굴들의 복수, 그 다음 몸들의 복수를 봐라. 몸들을. 자, when they는 미취학 아동들이 들을 때, 자, 리듬을, 자, 그리고 소리를. 자, they는 미취학 아동들은, 자, light up, 얼굴이 밝아진다. 어, 얼굴이 밝아지고 move, 움직이는데 eagerly하게 움직여. eagerly는 열정적. 자, 움직이고 enthusiastically도 똑같은데 이거 아주 enthusiastic도 열정적. 아, 열정적 두 번 쓰면 이상한데요. eagerly는 기꺼이라고 바꿀게요, 이거를. 기꺼이. 어, 아주 열심히 기꺼이 움직이고 열정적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부사가 move 수식. 자, they는 미취학 아동은 communicate, 의사소통하는데 comfortably 하게, 편안하게 부사가 또 의사소통 수식하고, 자, express, 표현하는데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creatively 또 부사가 창의적으로 뭐예요? express 수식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let out, let out은 뭐냐면 다 쏟아낸다, 발산한다. 자, 발산하는데 모든 sort는 종류의, 자, 모든 종류가 아니고 종류라고 해야죠. 종류의, 자, thoughts, 생각들을, 그리고 감정들을 발산해. 어, 막 그냥 쏟아 붓는단 말이에요, 지금. 애들 미쳤고. 자, as, 자, they interact. 자, as는 시간절 when이겠죠. 자, 이 when they는 미취학 아동들이 interact with는 우리가 상호작용 할 때, 자, with 음악과 함께.
자, 그 다음, 자, in other, in one, in a words. 그래서 in a word니까 이거 한마디로 하면, 자, 한마디로 하면 어린 아이들은 생각하는데, 자, that 생략 구조죠. 여기서 자, 주어 동사 나오니까, 자, 음악이 is a lot of는 셀 수 없으니까 much로 바꿔 쓰면 되겠죠. 많은 재미가 있다고. 자, 그래서 실제 주어는 여기 한번 더 넣으면, 자, 어린 아이들은 do 해. 자, all you can do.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자, to make는 to 부정사 부사로 부사 목적이에요. 그래서 만들기 위하여. 자, 대부분을 그 상황에서. 자, make the most of the situation은 최고의 것을 만들. 어, 치고 어, 최고의 것을 만들어내기 위하여 그 뜻이에요. 여기서는 그 상황에서 주어진. 자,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놀고 답은 사 번 들어가요. 자, 사 번에 들어가고, 자, they가 말하는 게 아까 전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concerns예요. 자, 너가 걱정하는 쫄고 있는 이런 상황은 don't matter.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아. 자, when 너가 enjoying 즐길 때 음악을 with 누구와 함께? 아이들과 함께. 자, 단지 따라가라, 따라라. 그나 그녀란 말은 아이였죠. 아이들의 리드를. 자, 그 다음 또 have fun 해라. 두 번째 명령문 즐겨라. 그 다음 sing 해라. 노래를 함께. 그리고 들어라. 다 다른 종류의 음지, 음, 음악들을. 그래서 움직여라. 그리고 댄스 해라. 아유, 귀찮다. 즐겨라. 뭐야, 그래서 아이들이 음악을 즐기는 방식으로 어른들도 그냥 단지 즐기면 된다. 어, 쫄지 말아라. 어, 이게 이 사람의 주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이게 몇 번이었죠? 어, 삼십팔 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